안녕 해줘. 빨리 빨리. 아, 왜 저래?
大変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シートベルトの着用の方よろしく。
하늘이 미쳤는데?
약간 폭풍 전야 같지 않아?
어. 너무 맑고 고요해.
진짜 크다. 아, 안 나가. 나 이제 여기서 5일 동안 이러고 있을 거야. 아.
뜸! 맛있어 보이긴 해.
여기야? 그 회전초밥.
응.
가자. 뭐, 우리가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잖아.
그러면 적당히 먹고 나와서 술 먹자.
그래, 그렇게 하자.
술 먹어야 돼.
조금만 먹자. 맛은 뭐라고?
연어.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나눠 먹자.
너무 좋은데? 먹어 빨리. 너무 좋아. 와, 너무 맛있다. 미쳤는데? 어떻게 이래?
음?
음.
맛있지?
음.
マグロの one one.
一つ一つ。
本マグロ大トロあります。 Sorry. Sold out.
아.
じゃあ本中 W4 番。
자기야, 일본어 좀 써봐.
영어가 더 편한데?
일본 왔잖아.
저분도
<laughs>
솔드 아웃이라고 바로 말씀 조지시는데?
우와.
에이.
응, 그런다고 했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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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존나 우마이. 내가 뽑아줘야 돼?
어.
그래, 너무 귀엽다.
이범이 닮았다. 얘도 귀엽다.
아, 이건 내 스타일이야, 이거는.
먼지 같아. 아이씨. 자꾸 놓네. 에이.
자, 돈지랄 갑니다.
아, 하나 먹고 싶다, 그래도. 왔는데.
너무, 아, 못 먹겠다.
아. 아, 4,000원. 4,000원. 이거 안 되는 거였네.
올라가 보자. 아, 너무, 너무 신나. 뽑을 생각이.
어? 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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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나 해볼래.
어.
아, 좀 더 옆으로 할걸.
아니야, 아니야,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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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오빠 보여줄게.
<laughs> 이게 뭐야.
오! 야, 이거 더 하면 돼.
아유.
아, 이거 이렇게 먹으면 안 돼. 나 소주 하나 먹어, 소주 하나.
먹어보지 먹을래? 먹을래?
아, 한국에 너무 절여져서 그런가? 자동실 뼈 사이.
すいません。これ、スモールサイズ一つください。
두 마리가 나에게 줘. 두 마리 나에게 줘.
Small. Small size.
저거까지 보통 한참?
응. 이렇게 맛있어?
사케 안 먹어봤어? 먹어봤잖아.
먹어봤는데, 이렇게, 이게 제일 맛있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응. 어머니. 아니, 싸가지 없게, 씨.
저희는 숙소고요.
어, 저 남겨놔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하나 줄게.
그거 짱가.
뭔지 모름. 와,
어,
감성 미쳤다. 우리가 뭘 보고 있는 줄 아세요? 오, 미쳤다리. 와.
그게 훨씬 맛있겠다. 부럽다.
나 해야 돼 구박하더니.
부럽다, 씨.
이거 살 때 이범이가 뭐라고 했거든요, 옆에서.
마라탕이잖아.
마라탕 아니거든요?
된장, 된장.
된장이거든요?
이게 훨씬 맛있는데?
우동이네, 우동.
그러니까 이게 훨씬 맛있는데? 근데 이거 뭔 줄 알고?
앵콜! 물고기?
어떻게 알았어? 맞아, 물고기 표현한 거야.
맞아. 와, 미친놈. 안녕하세요. 둘째 날이에요.
안녕하세요. 셋째 날이에요.
안녕하세요. 넷째 날이에요.
둘째 날인데요.
어떻게 뜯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게 그렇게 맛있다며요.
1번이라고 써있어?
응.
응, 2번.
2번이 어딨어?
세게 땡겨.
2번은 없어.
그냥. 줘봐, 내가 해줄게. 확인하고 있어.
응.
2번 써있잖아. 1번 편의점. 아, 이렇게 먹은 거다.
아니야. <laughs> 이거 내 손에 하고 있어. 놀려.
멋있다. 아닌가? 열어봐.
야, 이거야? 이문이라고? Stay close?
그니까 에이씨.
에이씨.
이범이가 이성을 찾았어요. 이성을 찾아서 밥 먹을 거예요. 다른 밥.
Hi. 가자, 우나기동 먹으러.
要するに GA の融資の
JIC なんでしょう。その JIC が嫌なんですかね。
まあ、翻訳頑張りましょうみたいな。で。プログラム、そうそう、これは新会社
오빠 한번 보여줘 저거?
어. 드러머의 실력을 보여줘. 여기가 어디라고?
Japan.
캣스트리트.
고양이 스트리트.
어.
약간 가로수길 느낌인데?
약간?
응.
진짜 아기자기한.
우리 가로수길 가보지 않았냐?
너 나랑 언제 가봤냐?
너무 신기하다.
눈이 왜 저래?
안 보이나 봐. 빛으로만 보나 봐. 그래서
근데 내가
이렇게 먹는 건, 이렇게 먹는 건
보여드릴게요.
더 걸어야 된다 했지?
어? 조금.
맛있네.
그지? 좀 더.
すいません。
サラダですね。はい。
おいしくなれ。
이제 아이스크림 만들 때 노래할 수 있는데 괜찮으십니까? 아, 하이하 하이하 we set the fire down we come to come to 하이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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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set the fire down we come to come to 하이하 하이하 하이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먹어보자.
ですね。はい。
おいしくなれ。
이제 아이스크림 만들 때 노래할 수 있는데 괜찮으십니까? 아, 하이하 하이하 we set the fire down we come to come to 하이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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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set the fire down we come to come to 하이하 하이하 하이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먹어보자.
あ
저기 거리 한번
오.
오.
아, 존나 기대하게 만들더니. 아니, 내가 원하는 맥주가 아니야.
아니야?
나는 그 높은 데 막, 아, 야키니쿠 구워 먹고 막. 그런 게 아닌데?
그래도 왔으니까 먹고 가자.
아, 근데 이거는 먹을 때가 아니라 술 먹는 데잖아.
왜? 어. 왜 야끼니쿠 먹고 일리 올래?
아, 진짜 여기가 너무 그 원해서 그런 거야?
아니? 감성 있잖아. 일본 감성.
아, 나 여기 너무 무서운데?
그냥 지나가다가 배고파서 들어가요. 잘 찾았지?
어, 아, 이건 이 정도면 인정.
가자. 뭐가? 하이볼. 일본 하이볼은 어떨지요?
짠해줘.
어?
짠해줘.
짠? 맛있어?
콜라.
콜라라고?
응, 코크. 코크 하이볼. COKE.
아. 와. 신기하게 생겼네. 역 바로 앞인데?
아. 바로 앞은 아니다. 이거 더 많이 걸어왔다.
한 3분? 5분? 5분? 우와, 거리가 또 다른 느낌이네? 오!
이런 거리 어때? 죽이지?
느낌 있어. 뭐라고 이름이?
카브라야.
여기 있네.
여기 같은데?
카브라야.
아, 있어.
카부라. 저거 한자 몰라.
맞아.
좋다. 좋아.
진짜 일본
고로케, 소고기 고로케예요. 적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바로 먹어.
먹어보세요.
와.
네? 맛있어?
이거 술안주야. 나 곱창 좋아하거든. 맞지? 그냥 곱창이지. 곱창.
다시 말해봐.
야, 여기는 씨발 오뎅을 절이네?
아까 한 말 그대로 말해봐. 오뎅이 까매.
어. 와사비가 겨자를 주네?
어때?
뜨거워? 개 뜨거워?
재팬 와사비 존나 세. 와, 이거 진짜 조금만 찍어.
아, 아파.
지금 비염에 걸렸고 코가 막혔다.
아, 콧물 나와.
무조건 1번 와야 돼. 근데 싸진 않다.
안 짜? 이렇게 진한데?
그치? 아, 간지러?